동민이는 어제 철사를 사서 전체의 3분의 1을 사용하고 오늘 5분의 1 미터를 사용했습니다. 남은 철사의 길이가 10분의 3미터라면 처음에 산 철사의 길이는 몇 미터입니까? 처음에 산 철사의 길이를 모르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네모 미터라고 표현을 해줄 거예요. 그렇다면 식을 앞에서부터 한번 표현해 볼게요. 자, 어제 철사의 전체의 3분의 2를 사용했어요. 전체의 3분의 2를 사용하였다. 그렇다면 남은 것은 전체의 3분의 1만큼이 남았겠죠. 그리고 이 남은 거에서 오늘 5분의 1 미터를 사용했습니다. 얘는 미터라고 하는 단위가 지금 붙어 있어요. 전체의 3분의 2라고 하는 것과 5분의 1 미터 단위가 붙어 있고 없고는 식을 세울 때 큰 차이가 있어요. 전체의 3분의 1을 사용했으면 남은 건 전체의 3분의 1이라서 네모 곱하기 3분의 1이고 여기에서 5분의 1m 사용한 것만큼을 다시 빼주면 최종적으로 남는 철사의 길이가 10분의 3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네모를 구하기 위한 식은 어떻게 될까요? 이때 네모는요, 10분의 3에다가 거꾸로 5분의 1을 더하게 되죠. 그리고 난 다음에 그 값을 3분의 1로 나눠서 문제를 해결해 주는 거예요. 10분의 3에다가 5분의 1을 10분의 2라고 표현하면 더했을 때 10분의 5가 되죠. 10분의 5는 약분하여 2분의 1과 같습니다. 2분의 1 나누기 3분의 1, 분모를 같게 하여서 통분한 후 분자끼리 나눠주면 되겠죠. 혹은 2분의 1을 그대로 두고 나누기 3분의 1을 곱하기 3으로 표현하여 2분의 3이더라. 따라서 1과 2분의 1, 처음에 산 철사의 길이를 구하여 1과 2분의 1m로 답해 주세요.